영광으로 가는 길이 다시 열렸다. 시공 파괴신 세간! 여전하군요. 그런 강한 힘을 갖고 있으면서 왜 당신은 싸움을 포기한 거죠? 당신이 하지 않는다면 내가 싸울 거예요. 섀도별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! 소환 장치를 입수하기 위해선 패스코드가 필요했어. 하지만 제나는 입을 열지 않았지. 당신한테 접근하면 뭔가 알아낼 줄 알았는데. 난 어렸을 때부터 제나에게 전투를 배웠어. 그런데 섀도별 우주인의 긍지를 버리고 우리까지 잊어버리다니. 모두, 모두 죽었어. 라하도 토마도 아이구도 케레도 난 이제 그렇게 살 수 없다고!